20년 이상의 건강관리 노하우와 경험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관리하면서 얻은 건강관리 정보를 알려드리는 하늘건강법 이승윤 원장입니다. 건강과 날씬한 몸매를 위해서 뱃살을 빼고 싶은데 마음처럼 잘 빠지지 않아 고민이시죠? 이번 영상은 뱃살 복부 비만이 생기는 이유, 원인, 뱃살 빼는데 운동과 소식, 단식이 효과적이지 않은 이유, 뱃살, 복부비만, 내장지방, 피하지방 빼는데 쉽고 효과적인 방법, 뱃살 빼는 건강한 식단, 음식에 대해 샅샅이 알려드릴 테니 뱃살을 쉽고 빨리 빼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꼭 시청해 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과 함께 댓글 남겨주시면 더 좋은 건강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뱃살이 쉽게 찌고 복부 비만이 생기는 이유, 원인. 첫 번째, 가공식품, 인스턴트 등 안 좋은 음식을 먹을 때. 가공식품, 빵, 과자, 인스턴트 등의 음식은 몸 안의 염증을 야기하고 배 주위의 지방을 커지게 만듭니다. 두 번째, 과식과 폭식을 할 때. 과식, 폭식은 뱃살을 두툼하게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이런 식습관은 내장 고도비만을 초래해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세 번째, 오래 앉아 있을 때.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 업무를 보거나 공부하는 생활을 하면 인체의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소모되는 열량은 1시간 기준 약 90칼로리 정도밖에 되지 않아 뱃살이 쉽게 찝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의자에 오래 앉아있는 사람일수록 허리둘레가 두껍고 심장질환의 위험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네 번째, 수면이 부족할 때. 현대에는 많은 사람들이 수면 부족 증상을 겪습니다. 수면 부족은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복부지방을 쌓는 데도 큰 영향을 줍니다. 특히 늦게 저녁 식사를 한 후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은 채 잠이 든다면 섭취한 음식물은 그대로 복부지방으로 쌓이게 됩니다. 다섯 번째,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을 때. 스트레스는 내장 비만으로 연결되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촉진시켜 뱃살을 찌게 합니다. 여섯 번째, 차가운 물, 음식을 먹을 때. 하늘건강법에서 알려주는 뱃살이 쉽게 찌고 복부 비만이 생기는 이유, 원인. 기혈순환이 잘 되면, 인체 열이 잘 전달되면 지방이 쌓이지 않습니다. 기혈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인체 특정 부위에 기혈 막힘이 발생하면 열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 그 부위가 차가워져 따뜻하게 보온하기 위해 지방, 살이 찌게 됩니다.
이 이미지는 배와 허벅지 쪽으로 기혈막힘이 생겨 살이 찐 경우입니다. 여기서 기혈은 기와 혈을 합해서 부르는 말인데, 혈은 혈액, 피이며 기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인체의 생명력, 에너지를 말합니다. 기혈막힘, 기혈순환 장애가 발생하면 지방이 축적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기혈막힘, 기혈순환 장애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 기혈막힘이 발생하는 이유와 좋아지게 하는 방법 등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위나 아래 링크를 꼭 보시기 바랍니다. 추우면 지방이 잘 쌓이는 이유. 추운 날이 되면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옷을 껴입어 몸을 따뜻하게 합니다. 우리 인체에 지방이 쌓이는 원리도 이와 같습니다. 몸의 특정 부위가 차가워지면 체온 유지와 보온을 위해 지방이 달라붙게 됩니다. 그러므로 복부비만, 뱃살이 나온 분들은 뱃속 장기가 차가워져서 체온 유지와 보온을 위해 내장지방과 피하지방의 형태로 지방이 쌓이는 것입니다. 알면 좋은 정보 1. 내장지방, 피하지방, 체지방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 내장지방과 피하지방을 통틀어 체지방이라고 합니다. 내장지방은 말 그대로 내장에 붙어있는 지방이고, 피하지방은 내장의 바깥쪽, 피부 바로 안쪽에 붙어있는 지방입니다. 내장지방은 몸속 장기, 간, 신장, 췌장 등이 나빠져 차가워지면 차가워진 내장을 보온하기 위해서 장기 안에서 지방이 쌓이고 간지방처럼, 피하지방은 내장이 아닌 부위가 차가워지면 피부에 지방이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내장지방이 많이 쌓여 있으면 몸속 장기가 차갑다는 것이고 그만큼 나빠져 있다는 것이므로 건강을 위해서는 꼭 내장지방을 빼야 합니다. 그러나 피하지방보다 내장지방을 빼기가 더 힘듭니다. 내장지방과 피하지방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손으로 만져봤을 때 살이 손에 잡히면 피하지방, 배가 불룩한데 손으로 살이 잘 잡히지 않으면 내장지방이 쌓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알면 좋은 정보 2. 지방이 보온에 좋은 이유와 역할. 지방은 열 전도율이 아주 낮아 스티로폼과 같은 단열 효과가 있습니다. 지방은 인체의 어떤 요소보다 단열 효과가 뛰어나므로 보온을 위해서 중요한 재료로 쓰입니다. 피하지방은 피부와 근막 사이를 느슨하게 결합시켜주며 느슨하게 함으로써 내부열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합니다. 뱃살은 배가 차가워지면 위험을 감지한 몸이 배 부위에 보온재 역할을 하도록 지방을 쌓는데, 이때 쌓인 지방은 오랫동안 보존되면서 인체의 비상식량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지방의 뛰어난 단열 효과는 비만인 사람이 더운 여름날 땀을 많이 흘리게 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인체는 항상 적정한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땀으로 열을 빼내어 체온을 감소시키게 되는데, 보통 사람보다 지방이 더 두껍게 형성되어 있는 비만인 사람의 경우 열이 몸 밖으로 잘 빠져나가지 못해 땀을 더 많이 흘립니다. 소식 또는 굶거나 운동을 하지 않고 뱃살을 뺄 수 있는 방법. 뱃살을 빼기 위해 운동을 열심히 하거나 음식을 적게 먹거나 아예 굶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식, 단식, 운동과 같은 방법들은 복부지방, 특히 내장지방을 빼는 데는 전혀 효과가 없고 전체적으로 살을 빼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방법입니다. 살이 빠지는 순서. 인체는 생존에 중요한 부위부터 기운, 영양을 공급하고 보온을 합니다. 사람의 뱃속에는 모든 장기의 약 70%가 위치한 곳인 만큼 인체 생존에 가장 중요한 부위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마지막까지 기운 영양을 공급하고 보온이 됩니다. 그래서 소식, 운동 등으로 살을 뺄 때 인체 생존에 덜 중요한 부위인 팔뚝, 다리, 얼굴, 엉덩이 등의 지방이 먼저 빠지고 난 다음 뱃살이 마지막으로 빠집니다. 살을 빼다가 다시 음식을 많이 먹으면 뱃살부터 가장 먼저 살이 찌게 됩니다. 뱃살이 찌는 근본적인 이유가 뱃속 장기 쪽으로 기혈막힘, 기혈순환 장애로 차가워져 생긴 것이므로 기혈막힘을 뚫는 방법을 실천하지 않으면 절대 뱃살은 빠지지 않습니다. 운동과 단식, 소식 등 식이요법으로 뱃살을 빼려고 아무리 노력하더라도 뱃살은 절대 빠지지 않고 다른 부위의 살만 빠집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운동, 단식, 소식 등으로 몸 전체 지방을 거의 다 없애고 뱃살까지 다 빼서 뱃살 다이어트에 성공했다고 하더라도 다시 원래대로 음식을 먹거나 운동을 게을리하면 뱃살부터 먼저 살이 찌게 됩니다. 헬스장에서 운동을 마치고 샤워를 할 때 운동한 후 샤워하는 사람들 뱃살을 보면 알 수 있는데, 다른 부위 살은 근육이 있고 날씬한데 거의 100% 뱃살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론은 뱃살을 가장 쉽고 효과적으로 빼려면 뱃속 기혈막힘을 뚫어 기혈순환이 잘 되도록 하여 뱃속을 따뜻하고 건강해지게 해야 합니다. 알면 좋은 정보 3. 어느 부위가 더 차가워서 지방이 쌓였는지 쉽게 비교 확인하는 방법. 차가운 부위는 지방이 더 많이 쌓여 보온하고 있기 때문에 손으로 만져보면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팔뚝과 손목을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손목과 팔뚝살을 꼬집듯이 잡아보세요. 영상 속 사람의 경우 팔목은 잡히는 살이 거의 없이 피부 가죽만 잡히지만 팔뚝은 지방이 많아 살이 많이 잡힙니다. 팔뚝 부위에 기혈순환이 잘 되지 않아 차가워져 지방이 쌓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뱃살의 경우에도 이와 같이 스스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으로 직접 잡아보면 뱃살이 있으신 분들은 손에 잡히는 살이 사진과 같을 것입니다. 뱃살을 쉽고 효과적으로 빨리 빼는 다이어트 방법. 첫 번째, 배를 지압하여 막힌 기혈을 뚫어줘야 합니다. 배는 내장의 70%가 집중되어 있는 몸의 중심이며 혈자리가 많이 몰린 곳으로 배를 자극해주면 뱃속 장기들의 기혈 막힘을 효과적으로 뚫을 수 있어 뱃살이 쉽게 빠집니다. 배지압 방법. 농구공이나 축구공 같이 높이가 있는 둥근 물건을 배 밑에 깔고 엎드려 배지압을 하는데, 배지압 자리가 너무 아프면 가슴과 무릎에 쿠션을 두고 엎드리면 됩니다. 큰 공이나 둥근 물건이 없다면 야구공이나 테니스공 같이 작은 둥근 물건을 체기에 올려 높이 조절을 해서 배지압을 해도 좋습니다. 위나 아래 링크를 보면 배지압이 몸 건강에 어느 정도로 도움이 되는지, 배지압의 원리, 어떻게 배지압을 하는 것이 효과적인지에 대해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더 확실하게 뱃살을 빼려면 배지압과 온열을 동시에 해서 온열로 차가워진 장기를 따뜻하게 해주면 됩니다. 그림과 같이 배를 지압하면서 열을 함께 넣어주면 뱃속 온도가 올라가 축적된 지방을 금방 녹여 뱃살이 쏙 들어갑니다. 뱃속에 열을 넣어 따뜻하게 해주면 경직되었던 지방과 근육이 부드러워지면서 혈관 통로가 넓어지게 되고, 넓어진 통로로 피가 잘 흘러 혈액순환이 잘 되면 온도가 상승하고 영양 공급이 잘 되어 장기의 활동도 좋아집니다. 추운 날 두꺼운 겨울옷을 입고 있다가 더워지면 옷을 벗듯이 이 과정에서 지방도 필요 없어지므로 자연스럽게 빠지게 됩니다. 동양의학적으로 보면 몸속 냉기는 온열로 뺄 수 있으므로 배지압 온열을 하면 확실하게 몸속 냉기가 빠지게 되고 몸속이 따뜻해지게 되어 내장지방, 피하지방이 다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건강법에서는 배지압과 온열을 함께 할 수 있는 배지압 온열을 추천합니다. 하늘건강의 배지압 온열은 뜸의 효과와 강력한 지압의 효과를 동시에 가지고 있어 기혈 막힘을 뚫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꾸준히 한다면 질병, 통증, 질환을 치유 및 예방할 수 있고 평생 무병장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알면 좋은 정보 4. 온열 효과에 대해 알아봅시다. 체온 1도가 얼마나 인체 건강에 중요한지 아시나요? 체온이 1도만 상승하더라도 세포활동이 촉진되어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체내의 약 3천여 가지의 효소활동이 40%나 증가합니다. 효소가 활성화되면 면역력이 높아지고 인체 내 생명활동이 활발해져 몸속의 유해세포나 유해균들을 제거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뱃살 빼는데 좋은 건강한 식단 음식. 뱃살을 빼기 위해서는 과식 폭식을 피하고 음식을 조금씩 소량을 나누어 먹는 것이 좋고 정제 가공된 음식, 단 음식, 기름진 음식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을 먹어야 뱃살 빼는데 도움이 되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사과. 사과는 체중 조절에 좋은 음식 중 하나입니다. 사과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는 단순당을 분해하는 효소를 억제해 당분을 지방으로 저장시키지 않고 더 많이 배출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과의 펙틴은 플라보노이드와 혼합하여 혈액에서 순환하는 지방을 낮춰줍니다. 두 번째, 토마토. 저칼로리 채소인 토마토의 지방산은 리코펜, 나이아신과 함께 중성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좋고 유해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줍니다. 세 번째, 귀리. 귀리에 함유된 식이섬유 중 반은 수용성 식이섬유로 장내에서 포만감을 오래 느낄 수 있는 물질로 변합니다. 귀리는 식사 때 같이 먹으면 수용성 식이섬유를 충분히 공급해줘 내장지방 빼는 데 도움을 주는 좋은 건강식단 음식입니다. 네 번째, 베리류. 베리류는 폴리페놀과 천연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입니다. 다섯 번째, 생강차. 생강은 체내 열을 생성해 체온을 높이고 복부지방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생강은 복부지방을 쌓이게 만드는 스트레스 분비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춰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녹차. 녹차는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항산화 성분과 카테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뱃살을 빼고 건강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입니다. 일곱 번째, 우엉. 우엉에는 뱃살을 빼는 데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와 올리고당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포만감을 쉽게 느끼게 해주고 독소를 배출하는 효과가 있어 뱃살 빼는 데 좋은 건강한 식단 음식입니다. 여덟 번째, 콩. 콩에 들어있는 풍부한 수용성 섬유질은 복부지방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이 섬유질은 담즙산, 콜레스테롤, 독성물질 등을 흡착해 주기 때문에 내장지방 등 뱃살을 빼는 데 효과적이며 포만감도 쉽게 느끼게 해주는 건강한 음식입니다. 하늘건강법에서는 앞에서 소개해드린 음식의 효능을 함께 섭취할 수 있는 간편하게 먹고 뱃살을 쉽게 뺄 수 있는 곡식 위주의 채식 생식을 추천합니다. 곡식 위주의 채식 생식은 혈액 속의 독소를 제거해주고 혈액을 맑게 해주어 기운과 영양을 공급해주며 몸속 체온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어 뱃살 빼는 데 도움이 되는 아주 좋은 건강한 식단 음식입니다.
곡식이 좋은 이유. 첫 번째, 곡식은 씨앗 그 자체이기 때문에 땅에 심었을 때 자신과 같은 곡식을 몇백 배로 만들어내는 생명력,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곡식은 변화무쌍하고 혹독한 사계절을 이겨내며 환경이 바뀌는 기간 동안에도 생존하는 강력한 생명력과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식이 좋은 이유. 두 번째, 음식에 열을 가하게 되면 음식에 함유되어 있던 생명력, 기운, 영양이 많이 파괴되고 몸에 해로운 독성물질이 생성됩니다. 따라서 하식보다는 생명력, 기운, 영양이 풍부한 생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곡식 위주 채식 생식의 10가지 효능. 최상의 보약 종합영양제입니다. 면역력 증진에 좋습니다. 혈관질환 개선에 좋습니다. 소화력을 좋게 해주어 위의 부담을 줄여주고 위 관련된 여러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인체의 대사작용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여러가지 피부질환을 좋게 해주고 피부를 맑고 깨끗하게 해줍니다. 장을 깨끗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어 변비 완화에 좋습니다. 노폐물을 배출해주어 인체를 정화시키는 해독 디톡스 효과가 있습니다. 집중력 향상에 좋습니다. 항암, 혈당 강화, 간보호, 항산화, 다이어트 등 다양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린 내용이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뱃살을 쉽게 빨리 빼는 방법들을 잘 실천하면 뱃살 없는 날씬한 몸매와 건강을 동시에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궁금하신 점이나 또 다른 건강 문제에 고민이 있다면 아래 댓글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